한 말씀하신 적 없다는 뜻 기쁨이 됩니다. 세상에 태어나 시원함이 어디에 있을까? 세상에 태어나 편안함이 어디에 있을까? 삼키지도 뱉지도 못하는 난처한 그곳이 시원함이 있고 편안함이 있는 곳이네. 울음도 잠시뿐이고 웃음도 잠시뿐. 먼 하늘 바라보니 그 하늘 언제나 그렇게 있었네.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살아온 것이 아니었고 지금까지 들어온 언어, 내가 들은 그 언어가 아니었고 지금까지 보아온 사물, 내가 보아온 그 사물 아님이 드러나니 누구를 탓함이 없어지네. 울음도 잠시뿐이고 웃음도 잠시뿐. 먼 하늘 바라보니 그 하늘 언제나 그렇게 있었네.